자, 십이 강의 오 번 제목부터 보시면 창문 효과를 위해 정적인 카메라를 이용한 객관적인 관점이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저의 어떤 배경 지식을 활용해서 생각을 조금 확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느낌으로. 자, 여러분들 일단 먼저 이 얘기를 하죠. 카메라로 뭔가를 촬영을 해요. 자, 그런데 정적인 카메라라고 했죠. 그러니까 카메라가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거의. 그러면 이 반대는 뭐예요?
움직이는.
카메라가 움직이는 건데 예를 들어 대상 사람이 뛰어. 그러면 카메라도 뭐해, 옆에서?
뛰어요.
같이 뛰어. 근데 그렇게 하는 이유는 뭐야? 보는 사람도 무슨 느낌이 들어?
뛰는.
뛰는 느낌이 들죠. 마치 내가 진짜 그 자리에 있는 것처럼. 뭔 말인지 이해했습니까? 그러면 감정이입이 쉬워, 어려워?
뭐요?
당연히 쉽겠죠. 근데 그러면 그거는 이미 내가 그 달리는 대상과 나를 일치시켰지. 객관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뭐가 된 거야? 그 사람의 입장에서 보는 주관적인 관점이 된 거야. 이해됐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는 창문 효과라는 말을 썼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거죠. 우리가 뭐 이렇게 생각해도 될 것 같은데 그냥 당장 내 눈앞에서 잔인한 일이 벌어지는 것을 봤을 때 느끼는 트라우마랑 창문이 하나 중간에 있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면 반대편에 있는 어떤 건물에서 일어나는 일을 내가 반대편 건물에서 바라보는 거야. 그러면 당연히 이것이 차이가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당연히 있겠죠. 그러니까 내가 진짜 그 현장에 있는 것과 거리감이 어느 정도 있고 중간에 장애물까지 있는 상황에서 그러면 이제 아무래도 뭐 조금 더 그런 것들을 내가 약간은 진짜 있는 것보단 좀 다를 거 아니야. 그 두 가지가 약간 섞여 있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해됐나요? 그러니까 약간 그냥 하는 얘기지만 이런 것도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국어 시간에 다 배워봤죠? 전지적 작가 시점이랑 일 인칭 화자 그 시점이랑. 그러니까 전지적 작가 시점이 뭐예요? 모든 등장인물의 마음속도 알아 몰라?
네.
다 알죠. 그러니까 그런 작품이 있는 반면에 아예 나는이라는 말이 나오죠. 그러니까 이게 일 인칭이죠.
네.
근데 우리가 몰입은 어디서 당연히 더 많이 되겠어? 그 일 인칭 시점에서 당연히 몰입이 더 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진짜 그 등장인물이 되기 때문에 그 등장인물과 갈등을 맺는 사람의 마음을 나도 잘 알아 몰라?
알아요.
잘 모르죠. 반대편에 있는 사람은. 이해됐습니까? 뭐 그런 것들도 좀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point of view 자체가 무슨 뜻이야?
관점이에요, 관점. Objective가 객관적인이고 객관적인 관점은 point of view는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외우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객관적인 관점, objective한 관점이라는 것은 is illustrated by 뭐뭐에 의해서 설명된다. 수동태입니다. illustrate 여러분 설명하다예요. 바로 존 포드라는 사람의 Philosophy of Camera라 돼 있죠. 그러면 존 포드라는 사람의 카메라 philosophy는 철학이라는 뜻이죠. 카메라 철학이라는 것에 의해서 설명이 되어진다. 그러니까 객관적인 관점이라는 말, 우리가 이런 말을 평소에도 쓰거든요. 야, 상황을 조금 객관적으로 보려고 해봐. 너무 너 생각만 하지 말고 이런 얘기를 하잖아. 근데 그러면 물어볼 수 있잖아. 객관적인 게 뭔데? 아, 그거는 어, 이 사람의 카메라 철학을 우리가 같이 읽어보면 알 수 있다. 그렇게 써놓은 거예요. 그쵸? 우리 같이 이제 읽어보면 되겠죠? 자, 일단 이 존 포드라는 사람은 consider 뭐뭐라고 여겼다. 카메라 있죠. 이 카메라를 또는 카메라가 to be 뭐뭐이다라고 여긴 거예요. 카메라는 뭐다? 일종의 audience, 창문이라고. 창문이라고 여긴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거는 여러분들은 요새 카메라가 없고 핸드폰이 있잖아요. 이 생각은 조금 해주셔야 돼요. 여러분이 사진을 찍는 대상을 눈으로 보는 거랑 카메라랑 보는 거랑 좀 다르잖아요. 그 얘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눈으로 보는 건 내 주관적인 시선이죠. 이렇게 본다는 얘기예요. 카메라라는 걸 뭔가 하나 이렇게 놓고서 보는 거니까. 그치? 자, 그러면 이 사람은 카메라가 창문이라고 여긴 거고, 괜찮으세요? 그 다음에 여긴 좀 어려워요. 이 카메라랑 같은 역, 같은 선에 있는 게 audience거든요. Audience가 원래 뭐야? 청중 관객이죠. 청중 또는 관객을 to be 또 나온 거 보여요? 위에 있는 to be랑 똑같아요. 근데 to be outside the window까지 한 번에 하셔야 돼. 창문 바깥에 있다라고 여긴다예요. 제 말 이해하셨어요?
이해했어요? To be를 여러분 두 번 쓴 건데 뒤에는 이런 식으로 쓴 거예요. 포드라는 사람은 여겼다. 창, 카메라가 창문이라고 여기고 청중과 관객은 창문 바깥에 있다라고 여긴다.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제 말 이해했습니까?
예.
네, 좋습니다. 어, viewing the people and events within 이라고 돼 있죠. 그러면 이제 여기 쪽 같은 경우는 분사구문이에요. 분사구문. view가 이제 동사로 보다라는 뜻이 있죠. 뭐뭐를 보면서. 누구를? The people이니까 이거는 그 어떤 예를 들면 관객은 아니죠. 관객이 아니라 사람들과 이벤트, 사건들을 보면서 내부의 이렇게 풀어주세요. 자, 그러면 다시 조금만 돌아와서 보면은 포드라는 사람은 카메라라는 건 일종의 창문이고 청중이나 관객은 창문 바깥에 있다라고 여기는 거야. 바라보면서 내부에 있는 사람과 사건을 바라보면서. 오케이?
예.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영화를 조금 생각하셔야 돼요. 영화. 자, 그러면 우리는 we are asked 일단 먼저 하죠. 수동태 쓰면서 무엇 무엇을 요청받는다. watch 뭐뭐를 봐달라고 요청받는다. 어떤 행동들을. 근데 솔직히 장면들을이라고 하셔도 돼요. As if 묶을 거예요. As if 뜻이 뭐야? As if. 내가 오늘 아까 뭐는 모르면 안 된다고 했어.
애지롱에.
As long as 같은 건 모르면 안 된다 했지. 똑같은 거야, 얘들아. 영어 단어를 봐봐. 오늘 philosophy 나왔지. 철학.
예.
Objective 뜻 뭐였어?
맞죠.
객관적인이지. 얘들아, 이런 단어는 까먹어도 그냥 그러려니 하는데 어, 아까 말한 as long as나 as if 같은 건 모르면 안 돼. 알았지? 이건 이제 조립하는데 필수적인 요소들이잖아. 영단어가 아니야, 이건. 알겠지?
예.
그래, as if. 마치. 마치 뭐뭐인 것처럼이잖아. 그치? 우리는 영화의 장면이나 행동을 봐달라고 요청을 받거든? 마치 뭐처럼? 그것들이, 그 장면, 그 행동이나 장면들이 were taking place, 발생하고 있는 것처럼이야. At a distance라는 표현 보여요? At a distance, 멀리서야. 멀리서.
그리고 우리는 we are not asked죠. 뭐뭐 해달라고 요청받지는 않는다. 우리가 뭘 스- 스크린으로 뭘 보고 하는데 우리한테 뭘 요청받진 않아. 참여해달라고 요청받진 않아. 당연한 얘기죠. 보는 거니까. 근데 이것도 약간은 좀 애매한 것 같아. 조금은. 왜냐면 뭐 모든 게 다 그런 건 아니니까. 어떤 영화는 조금 더 우리가 마치 그 안에 있길 바라는 영화도 있고 하니까 설명은 좀 애매하네. 이랬다 저랬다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 근데 여러분들 여기 요거만 필기만 좀 해주세요. ask의 짝은 또 항상 누구야? ask의 짝은 항상 누구야? to부정사예요, 여러분들. want랑 똑같은 거야. 그리고 여기 이거 조금 조심해야 돼, 얘들아. 이거 take place가 뜻이 뭐라고? 발생하다거든? 근데 그러면 내가 질문할게. take place하고 이게 내가 뜻이 발생하다라고 했잖아. 이거 동의어가 누구야? happen이랑 occur지. 그럼 내가 맨날 여기다 뭐라고 필기해? 맨날 뭐라고 필기해? 수동태 불가능하다고 내가 쓰잖아, 맨날. 그러니까 여기도 이 문제를 조심해야 된다 이 말이요. 수동태 안 되니까. 이해했어?
예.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장면들이 됐건 행동들이 됐건 그런 것들을 봐달라고 요청을 받는다. 마치 그런 행동이나 장면들이 발생하고 있는 것처럼 멀리서. 그리고 우리는 참여해달라고 요청을 받진 않는다 이 얘기야. 그냥 바라만 보는 거니까. 자, 그래서 이어서 보게 되면 결국에 objective point of view, 객관적인 관점은 employ를 하는 거다. 원래 employ가 뭐야? 고용하다인데 employ 두 번째 뜻이 이용하다야. 객관적인 관점이라는 것은 결국엔 무엇을 이용하냐? 별표. static. 정적인이. 움직임이 없는 이란 뜻이야. 움직임이 없는 카메라를 이용하는 것이다. As much as possible은 한 번에 가야죠. 가능한 많이. 근데 왜 이렇게 어떤 뭔가 역동적인 거를 담을 수 있는 카메라가 아니라, 그지? 정적인 카메라를 이용하는 이유는 뭐냐? In order to produce니까 뭐뭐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그런 것이다라는 거야. 바로 오늘 소개하고 싶은 이 창문 효과라는 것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그래야지 객관적으로 상황을 바라볼 수 있으니까.
어떻게 설명해야지 좋을까, 얘들아? 나 이렇게 이런 예시를 그냥 들어보고 싶어. 예를 들어서 어 조금 극단적인 예시인데 그냥 들면 그 어떤 예를 들어서 어떤 노동자들이 시위를 한다고 칠게. 그리고 반대편엔 경찰이 막 와 있어. 자, 노동자들도 시위하는 데엔 이유가 있겠지. 임금에 대한 문제도 있을 테고 휴식에 대한 문제도 있을 테고 무슨 이유인지는 몰라. 다양한 이유로 시위를 하겠지. 자, 그리고 그 시위가 격해졌을 때 제재를 해야 되는 경찰이 와 있단 말이야. 근데 그 경찰은 지금은 아닌데 그 경찰 중에는 경찰이 아니라 의경이 대부분이야. 의경이 지금은 없어졌지만 군대 대신에 가던 경찰이 있었단 말이지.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 그러니까 사실 그 의경 애들은 경찰이 아닌 우리 그냥 평범한 이십 대 우리나라 대한민국 남자애들인 거야. 군대 대신 경찰을 갔을 뿐이고. 자, 그런데 결국엔 그 시위대와 경찰이 부딪혀서 부상자가 막 나와. 근데 이걸 객관적인 관점으로 보려면 카메라가 어디서 찍어야 될까? 어느 한쪽으로 가서는 안 되는 거야. 시위자가 바라보는 쪽에서 찍어도 안 되는 거고 경찰이 바라보는 쪽에서 찍어도 안 되는 거야. 이해됐어? 어느 쪽에 가버리는 순간 이미 이 사람들의 입장을 대변하는 쪽이 돼버린 거야. 이해됐어요? 이거는 마치 화면으로 예시를 들면 시위자 쪽에서 만약에 경찰한테 맞는 장면이 있다 치자. 근데 내가 시위자의 입장에서 카메라를 들고 있으면 몽둥이가 나한테 날라오는 거야. 그럼 난 무슨 생각이 들어? 맞는 느낌이 들겠지. 이해됐어요? 근데 내가 만약에 경찰 쪽에서 찍어. 그럼 이번엔 내 손에 뭐가 들려있어? 내 손에 몽둥이가 들려있는 거야. 그리고 내가 다른 사람의 머리를 치는 장면이 찍히겠지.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요? 근데 그러면 이미 이건 객관적으로 볼 수가 없는 거야. 그럼 어떻게 창문 효과를 만들어내는 거야. 그냥 시위 현장이 다 보이는 고층 건물 위에서 그냥 찍는 거야. 카메라는 안 움직여. 가만히 있는 거야, 그냥. 그럼 그냥 이거는 창문이 된 거야. 우린 그냥 거기서 이렇게 상황을 내려다만 보는 거지. 그게 무슨 관점이다? 객관적인 관점이란 얘기인 거야. 이해됐어? 그리고 결국에 그것은 이 객관적인 관점은 concentrate on 뭐뭐에 초점을 맞춘다. 집중한다가 되겠지. 어디에? 그냥 거기 있는 배우 또는 사람의 초점을 맞추고 액션, 행동이나 장면에 초점을 맞추는 거야.
오케이? Without 뭐뭐 없이가 되고 drawing attention, draw 끌어들이다죠. 끌어들이는 것 없이. 무엇을? Attention, 관심이나 주의를. 어디로? 카메라로. 장면만 보여주는 거니까. 자, 그래서 이런 객관적인 카메라라는 것은 suggest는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그냥 뭐뭐를 의미한다로 지금은 푸는 게 좋아요. 결국엔 객관적 카메라라는 것이 의미하는 건 뭐다? Emotional distance다. 감정상의 거리감을 의미한다 이 말이야. 이해됐어?
예.
뭐하고 뭐 사이에? 카메라하고 subject하고. 근데 이제 subject가 이제 우리는 과목이나 주제로 보통 외우잖아. 근데 여기선 그게 아니라 대상이야. Object를 그냥 대신해서 썼어. Subject인데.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면 그냥 이 카메라는 야야야 seem to 무슨 뜻? 뭐뭐인 것 같다지? Seem simply to be recording. Record 기록하다는 거 알지? 그냥 단순하게 뭐뭐를 기록하는 중인 것 같다가 되는 거야. 한 번에 갔어. 괜찮아?
예.
어. 그렇다고 수동태가 되면 좀 곤란해. 하면 안 된다고 지워는 놓게 알겠지? 카메라가 기록되는 게 아니잖아. 그치? 카메라는 그냥 기록만 하고 있는 것 같다 이거야. 야야야. 아까 as much as possible 해서 어떻게 했어? 가능한 많이였지. 똑같이 하면 돼. 이번에 much 대신에 straight forwardly라는 표현 썼지.
예.
솔직하게란 뜻이야. 가능한 솔직하게. 괜찮아?
예.
근데 여기도 하나만 조심해. ly 보여?
예.
빠지면 안 돼. 들어가야 돼. 가능한 솔직하게 기록하는 거야. 야야야. ly라는 부사가 대표적으로 하는 일이 뭐야? 동사 수식이야. 알아? 동사 수식이야. 그러니까 지금 기록하다라는 이 동사를 꾸며줘야 된다 이 말이요. 내 말 이해했어? 가능한 솔직하게 뭐만 찍는다? 캐릭터. 그냥 캐릭터로 해도 돼. 등장인물로 해도 되고 그냥 사람이라고 해도 돼. 액션은 아까 말했던 행동이나 장면만 찍으면 되는 거야. For the most part 가볼게요. 그래서 이제 대부분의 경우엔 director, 감독이죠. 감독은 use, 뭐뭐를 사용한다. Natural, 자연스럽고 normal, 평범한.
평범한 종류의 카메라를 사용한다. 아니네. 카메라 positioning이 한 단어야. 이거는 평범한 종류의 카메라 위치를 사용한다. 오케이? 근데 솔직히 위치라는 말 조금 어색하면 구도, 각도? 근데 구도만 써. 왜냐면 뒤에 앵글이 각도기 때문에. 그리고 가장 어떤 자연스럽고 평범한 카메라 각도를 사용한다. 위에서 찍든 아래에서 찍든 이게 아니라 그냥 가장 평범하게만 그냥 찍는다. 객관적 관점을 위해서지 모든 게. 이해됐어?
예.
그래서 객관적 카메라라는 것은 do not comment on or interpret 이라고 돼 있지. 단어는 두 개가 있는 거야. comment on 보여? interpret 보여?
예.
같이 해석할 거야? 야야야, no comment란 말 들어봤어? No comment가 뭐야?
말하자.
더 이상 말 안 하겠다는 얘기지. comment on, 그냥 언급하다, 설명하다야. 그러면 뭐야? 객관적 카메라는 뭐뭐를 설명하거나 interpret 해석하다. 해석하진 않는다. 뭐를? 장면이 됐건 행동이 됐건 설명은 안 해. 하지만 뭐는 해? merely 단지 그저 레코드는 해. 기록만 한다야. 오케이?
예.
오케이? 야야야, 수일치. 레코드 뒤에 S 보이지?
네.
여기 does랑 같은 병렬인 거야. 알았지?
예.
오케이? 주어 objective 카메라 삼 인칭 단수였잖아. 이해됐어?
예.
그리고 여기 record it 그것을이라고 돼 있는데 당연히 액션 받으면 돼요. 위에 나온 거. 괜찮아요?
네.
컴마 ing 분사구문. 뭐뭐 하면서. 야, let 뜻 뭐야? let. Let 뜻 뭐야, let. 시키다, 하게 하다지? 뭐뭐 하게 하면서. 분사구문이니까. 그것이, 그 장면이 뭐 하게 하면서? unfold 하게 하면서지. unfold는 여러분 여기서는 그 형용사로 쓴 거예요. 접히지 않은. 접히지 않게끔. 요 정도. 야, fold가 접단 건 알지? 갤럭시 폴드.
네.
Unfold니까 안 접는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그 장면이 접히지 않게끔이란 말이 뭔지 알아? 왜곡되지 않게끔. 있는 그대로란 얘기야. 이해됨?
예.
당연히 별표 하나 달아주는 게 좋겠죠? unfold에. 이 단어로 그냥 시험 문제 내기 너무 좋은 거야. 이 자리 자체가. 무슨 말인지 이해했죠? 마무리. 나왔어요. 그래서 우리는 본다. The action, 그 장면, 그 행위를 본다 from 뭐뭐로부터. 무엇으로부터? Viewpoint도 관점이야. 야, 오늘 아까 관점이라는 단어 뭐였어? Point of view였지. 동의어야. 무슨 관점? 야야야. Personal이란 단어 안에 person 보여? Person이 뭐야? 사람이지. Impersonal은 그럼 반대말이 돼야지. 사람이 아닌. 오케이?
네.
사람이 아닌 관찰자의 관점으로 본다 이 말이야. 됐어?
예.
좋아. 근데 이제 카메라가 아예 안 움직일 수는 없잖아. 그지? 카메라가 아예 안 움직일 수는 없잖아. 그치?
네.
그래서 만약에라도 카메라가 움직인다면 한 번에 풀고, 그러면 그것은 do does 보여? 대동사요. 앞에 있는 뭐랑 같이 의미 같은 거다? 어? Moves랑 같이 쓴 거예요. Moves를 대신해서 does를 쓴 거야. 오케이?
네.
근데 그것은 does so, 그렇게 한 거다, 움직인 거다라는 의미인데 아주 unnoticedly 보여요? 눈에 띄지 않게 움직인 거다. 최대한 안 하려고 한 건데 그냥 어쩔 수 없이 이제 그렇게 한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이해됐어요?
예.
좋아요. 마지막은 분사구문으로 마무리. Calling 하면서, call 하면서가 되겠죠? 근데 이제 여기는 이제 또 이게 숙어로 봐야 되네. 아유, 조금 막판에도 조금 어렵네요. 이게 써볼까요? Call attention 이렇게 쓴 거거든요. 그냥 이 주의를 어 일종의 뭐라고 해야 될까? 주의를 불러일으키다. 이렇게. 근데 얘들아, 이거 그냥 하면 안 돼. 이게 여기 봐봐. 아까 as much as 막 그 계속 했던 거 알지?
네.
이번에 이거요. As little as possible이거든? 근데 너네 이거 내가 진짜 많이 했는데 little은 뜻이 뭐라고 했어? Little. Little. Little은 작은이나 적은이 아니라 뭐라 했어? 거의 뭐뭐 않는이라 했잖아. 맞아, 아니야?
아니.
그러면 여기에 마지막 해석은 어떻게 되겠어? 이 그것 자체에 거의 주의를 불러일으키지 않은 않을 만큼인데 정도로. 만큼이 해석이 어색하니까.
근데 여기 진짜 시험 문제 어차피 이게 나와. 나오면 어차피 이거야. it이냐 itself냐. 오케이?
예.
근데 지금 이 itself가 받는 게 뭐야? 어디에다가 주의를 끌면 안 돼? 제발 이거 맞춰주면 안 되겠냐?
카메라.
그래! 그래, 이 새끼야. 카메라야. 잘했어. 이해됐어요?
네.
마지막 문장 다시 해드릴게. 아니, 진짜 어쩔 수 없이 카메라가 움직인다 하더라도, 에이? 그건 눈에 띄지 않게 한 거야. 최대한 이 카메라 자체에다가 주의를 불러, 불러일으키지 않을 만큼, 않을 정도만. 이해됐어요?
네.
불가피하게 한 거다 라고 돼 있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네.
어, 너무 중요한 문제네요. 너무 어렵고 너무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이 드네요. 고난도죠, 이거.